What's up guy, 여기는 연예인 부촌입니다. 여기는 삼성 이건희 회장 집도 있었고,
잠시 후 오른쪽
유아인 집도 있었고, 연예인 조영남 씨 집도 있고, 연예인 김태희 씨 집도 있고, 취하주, 뭐 여기 유명한 사람들 다 살아요. 한남동 UNI 빌리지 그룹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슈퍼카 있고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최홍철 아닌데요. 한남동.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이고야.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 포르쉐가 가고 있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기 괜히 막 연예인들 만나려고 오지 마세요. 문 안 열어줘요. 내가 연예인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연예인도 힘들어요. 아, 집에 찾아오면 힘들어요. 저도 곧 그럴 날이 오겠죠. 저희 집에 막 사람들 찾아올까봐 두렵네요. <laughs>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그럴 리가. 여기 김태희 씨 집 근처인데? 아, 예전에 제가 그런 일이 있었어요. 뭐 여차저차 뭐. 아, 지금 이제 카카오 아니다. 인성 원투 배달 왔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스튜디오 배달 왔어요. 유사 아버지. 으리으리하네요, 집들이 다. 조용하고 사람이 없어요, 여기는. 자, 인성 원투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한남동 더힐 근처.